안아주세요. 엄마, 오늘 아가야? 근데 여기 앉아요? 네.
맛있어. 이거 마, 진짜 맛있어?
먹어봐. 속았어.
맛 먹어봐.
속았다. <laughs> 맛이 없다.
아? 고소해라.
맛있지?
아, 이제 슬슬 기분이 풀리네.
맛있지? 누룽지야, 누룽지. 예. 예. 먹어.
뭐?
뭐?
은우가 고추장 고추가 매워.
아이고.
오, 그치? 고추가. 오. 음. 음. 음.
잘 먹네.
더 먹지 왜 안 먹어?
배불러.
<laughs> 바이킹 바, 바뀌었어.
깡충 깡충.
자꾸 자꾸 씹어보려고.
어이? 어머, 곰이네. 은우야, 할머니 곰 됐다. 할미곰.
어, 너, 어, 가방이요.
저 있잖아.
어머, 어머, 어머. 그래, 내가 기억은 갖고 왔단 말이야.
그래.
언니 가방 까먹었어.
언니가 깜빡깜빡해.
어서 오세요.
우와, 우와, 우와.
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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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맛있게 드세요.
딸기 드세요.
으쌰, 으쌰.
어우.
우와.
어머.
어머.
나눠주는 거야?
이모.
어머. 감사합니다.
어머.
감사합니다.
이모부, 이모부.
감사합니다. 니 거.
은우 거야. 이거는 은우 거.
은우 거. 은우 거.
은우가 먼저 먹어봐요.
아이 부끄러워.
어, 조심해, 조심해. 오. 왜 갑자기 부끄러워하는데.
어, 그것도 드려.
송편 사러 갔다가 송편은 추석에 먹는 거라고.
두 다리만.
뭐 이렇게 해맑게 들어가네. 송편이요? 그건 추석에 먹는 거죠. 네? 먹고 싶은 거 먹어.
바람떡이 먹고 싶어?
절편. 절편.
응, 먹어.
절편. 오랜만이다, 절편.
맛있지? 못 먹어 이렇게.
지더라고. 지식이니까.
잘 먹네, 딸기.
삼.
음.
사.
음.
오. 응.
오! 짜잔! 여긴 누구 생일이지? 망망망망! 오, 이게 뭐야? 와! <laughs> 와, 이게 뭐야? 어? 이게 뭐? 야따!
야. 하나, 둘,
에피소드 여덟 개네. 다 나왔네.
이제 은우 머리에 맞출 거야.
넷플릭스가 뭔데 금방
준비해. 할아버지한테 던져, 할아버지한테.
이요, 이요, 이요. 안 보여? 마, 입히 주지 마.
그냥 바로 빨간 조끼 입자.
그래. 입기 싫어? 알았어, 알았어.
이제는 즐거운 용돈 타임.
둘, 셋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받아, 감사합니다 하고.
어. 우와. 우와, 감사합니다.
어, 저, 저도 주시는 거예요?
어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부러져가지고 너무
우와. 이게 조금 들어있는 거.
한 장 더 있는데? 한 장 더 있는데, 은우? 하나짜리.
행운의 이 달러네.
그래.
와, 여기다 넣어주세요. 여기다 넣어줘.
복돈이다, 복돈.
쑥.
어, 잘 집었는데.
쑥.
우와.
알았어.
이모도 이거 있는데.
대답. 아이고 좋아.
우와. 어머. 은우야, 우리 뽀로로 파크 가자.
우와. 우와, 이겼어.
오.
이겼다. 안돼. <laughs> 이겼다.
방금
이요, 이요, 이요.
빨리 빨리 저기 먹어야 돼.
오늘 다음에 보자. 안녕. 방금 다리 아팠지? 이렇게 긁혔지?
이거 이거 아이고 이거. 아이고 넌 안 그런 줄 아냐. 맨날.
나 돈이 없어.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난 거지라서. 미안하다.
기수막 되게 좋아하네.